경상북도가 이십오일 한국산업단지공단 대경권 본부회의실에서 미래경북전략위원회 지역개발분과 회의를 가졌습니다. 미래경북전략위원회는 이천칠 년 처음 개설된 후 경북도의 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돼 정책건의와 비전제시로 도정발전에 기여해왔습니다. 이번 지역개발분과위원회는 열 개 분과 이백사십칠 명의 새로운 위원들로 구성된 이후 올해 처음으로 회의를 가졌습니다. 회의에는 토목건축, 도시공학 분야의 학계와 현장 실무자 등 스무 명의 위원과 해당 과소장들이 모두 참가해 시책과 주요 사업 보고, 토론 및 의견 수렴을 가졌습니다. 위원장으로 선출된 윤대식 영남대 교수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경북의 넓은 면적과 지역 특성을 살린 지역개발 정책을 수립해가는 것이 중요하다며 앞으로도 경북의 발전을 위해 위원회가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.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.